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벌써 육백오십오 명을 돌파했습니다. 제가 더 많은 책을 읽고 이야기를 잘 전달드릴 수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상중이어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고요. 어, 상중에서 다행히 그 밤에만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아침하고 낮에는 손님이 없어요. 대부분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뭐 한 명 올까 말까여서 그 시간에 책을 여덟 권을 가져가서 세 권 읽었습니다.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 그 천이백 쪽이 넘는 책을 다 읽었어요. 그리고 앙드레 코스톨라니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그리고 엔비디아 웨이를 이렇게 세 권을 다 읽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 천이백 쪽이 넘는 책을 읽는 거는 인내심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어, 마찬가지로 이런 동영상, 제가 올리는 동영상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됩니다. 이십 분조차 투자하지 않는데 뭔가 재테크를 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아니면은 그런 책을 읽을 수 있을까? 아니, 그 책을 안 읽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넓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거 한 내용은, 어, 제가 읽은 책들을 좀, 어, 압축해서 제 생각을 조금 보태서 하는 거기 때문에 책에 대한 내용을 그대로 얘기하진 않습니다. 어, 여러 가지 저도 책을 많이 읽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의 자녀라고 제가 했던 챕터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부모가 전문직이거나 아니면 사업가거나 부동산이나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자녀가 이렇게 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청개구리 아닌 이상 그냥 다 이렇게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청개구리 아닌 이상. 그리고 학교와 학원에서는 금융 지식을 알려주지 않고 그냥 열심히 공부해라. 그래서, 어, 적금을 붓고 훌륭하게, 어, 일꾼이 되라 라고 이렇게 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월급은 천장이 존재해요. 내가 월급을, 아, 나 오늘 나 열심히 공부해갖고 월급을 한 천억 받을 거야. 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천장에 존재하니까 이 금융 지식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월급은 투자를 리스크를 져서 투자를 할 거냐 아니면 안전하게 승진해서 적금을 부을 거냐라고 하는데 이 적금 자체가 나쁜 겁니다. 어? 우리가 인플레이션에서 내가 천만 원 벌면 천, 천만 원 적금을 쓰면 그 천만 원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퍼센트씩 된다고 생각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찍히는 건 천만 원이지만, 그쵸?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은 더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너무 많이 얘기했던 거라. 어, 그리고 부모의 재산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물론 엄청나게 큰 재산이 중요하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연예인들 보면은 그 슈퍼스타나 아니면 그 운동, 운동선수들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부를 쌓았지만 파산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종종 많이 봅니다. 그 이유 중에 그 예를 들어서 이상민 씨, 우리, 우리 우리 미운 우리 새끼 이상민 씨 나오죠? 그러니까 돈에 관련된 지식과 생각을 부모로부터 배워야 돼. 아니면 스승으로부터 배워야 되는데 스승으로부터 배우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어렵죠. 저희 나라에는. 어, 아마 이렇게 말하는 스승은 전, 아마 우리나라에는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어, 무조건 다 공부하라 이렇게 가르치니까 공부하면은 다 될 거야. 근데 어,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망하잖아. 그 망하는 거를 보면은 여자들은 대부분 무엇을 하면은 저희 나라 여자들, 그러니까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요즘에 일본에 관련 서적책을 읽기 때문에 여자들에 대해서 어, 얘기하는데 남자들은 거의 스물일곱 살에 대부분 정신을 좀 차립니다. 돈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된대요. 여자들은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은 대부분 우리나라는 학원을 여자분들이 다 하죠. 그래서 야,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내가 공부를 못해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일본은 사, 여자들이 살림을 굉장히 잘합니다. 어, 도시락도 많이 싸고 부지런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다 챙기고 그런 거를 배웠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나라와 그래서 일, 일본의 그런 차이가 좀 있다라고 얘기해요. 어, 안 그러신 분들이 더 많아요. 어, 그러니까 그걸로 오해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가 한 시간에 버는 수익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시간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우리 시간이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우리 내일도 모르잖아요. 그쵸? 과거는 어, 어떻게 될지 알겠지만 하지만 내일, 지금, 당장, 현재 한 시간 뒤 우리가 모르잖아요. 어? 우리는 빨리 승진을 해갖고 그걸 어떻게 돈을 많이 벌 생각을 하는데 승진도 내가 한 번 승진할 때마다 막 오백만 원씩 천만 원씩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월급은 꼭 천장에 주, 어, 있다니까? 월급은 한계가 있어요. 월급은. 그러니까 월급, 배당, 월세, 주식 차익, 어? 그런 기타 소득을 늘릴 수 있게끔 우리가 생각을 하고 배워야 되는 거야. 어? 아까도 얘기했죠? 이 이십 분짜리 영상도 못 보시는 분들이 무슨 재테크를 얘기를 하냐고. 저는 그게 어, 답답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한 거 안전한 돈을 먼저 만들어라. 안전한 돈. 펀드를 꼭 해라. 그리고 나서 개별 주식을 하든 부동산을 들어가야지. 그것조차 안 하면서 하는 거는 말도 안 도박에, 도박에 들어가서 어, 저기 홀이 나올 거야. 짝이 나올까? 홀이 나올까? 이렇게 해서 내가 그 백 번을 다 맞추겠다는 소리잖아요. 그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는 월급을 많이 받으라는 것이 소리인데, 어? 고급 인력을 많이 받는데 그 고급 인력에는 천장이 존재한다. 그리고 우리가 유-, 그 변호사 되면 돈을 많이 받는잖아요. 변호사 로펌 회사가 돈을 많이 받는 거야. 그치? 그 회사에 취직을 해야지. 그냥 변호사 되면은 뭘 돈을 많이 법니까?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 변호사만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소유권, 소유권이 뭐야? 뭐 예를 들어서 주식, 비트코인, 뭐 부동산 이런 소유권을 늘리려고 굉장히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어? 아니면 사업을 하던가. 어, 뭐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뭐 이런 걸 얘기를 해줘야 되나? <laughs> 어? 시급으로 내가 부자 될 수 있는 확률은 없습니다. 시급으로. 내가 뭐 국가에서 야 이제 시급을 만, 만 원을 받겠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으니 어, 내 시급을 좋아요 삼만 원으로 바꾸겠습니다. 미국처럼 선진시대에 가겠습니다. 지디피 삼만 이렇게 하잖아. 안 돼.
월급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거기도 다 사업을 하잖아. 창업을 하고. 어, 그런, 그 됐어요. 이게 제가 어, 단기로 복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 만든 게 이제 아인슈타인의 얘기입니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하지만 복리는 팔 대 불가사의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복리는 팔 대 불가사의다. 단타, 뭐 알트코인, 뭐 선물, 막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지 마십시오. 전혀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어떻게든 빨리 부자가 되는 사람들 중에서 부자 된 사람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명도. 어? 아, 물론 이거 돈을 벌었죠 라는 사람이랑 다른 거야. 부자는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야. 그렇게 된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예전에 어, 대공황 때 막 다들 이제 투자가 잘 됐을 때 어, 그 책에서 나오는 워렌 버핏이나 예전 고전 피터 린치나 이런 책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당시 때는 모든 게 다 폭락해서 어떻게 어, 월, 월스트리트에서 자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식당에 가면은 어, 빌딩에 올라가실 겁니까? 아니면 식사를 시키실 겁니까? 이런 농담을 할 정도로 그 정도에 화냈대요. 어, 단타 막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어, 그 사람들도. 자, 우리가 우리가 이십 세에서 십만 원씩, 우리 십만 원은 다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십만 원은 다 할 수 있잖아요. 이십 세에서 십만 원씩 오십칠 세까지, 오십칠 세까지 돈을, 돈을 모은다고 하면은, 돈을 그냥 십만 원씩 이렇게 모은다고 하면 삼십칠 년에는 사천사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사천사백사십만 원. 근데 이거를 복리로 누렸다면 이억 오천까지 늘어난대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쓰지 않고 십 년 동안 더 냅뒀어요. 그러면은 이게 오억 육천이 됩니다. 오억 육천. 엄청난 거죠. 십만, 고작 십만 원이 이 정도야. 그러니까 제가 Save now for later이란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Save now for later. 이 내가 지금 투자한 만 원이 어마어마한 힘으로 돌아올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리는 언제 시작하냐? 일찍 시작하는 거야. 언제? 한 달부터 하는 거야. 한 달부터, 한 달부터. 한 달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야. 어, 제가 하는 거야. 제가 하는 거. 제 자녀도 이렇게 하는 거고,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도 이렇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은행인데, 우리 은행에는 자, 돈 버는 방법과 금융 지식이 있어요. 돈 버는 방법. 돈 버는 방법은 뭐야? 우리 금융 지식으로 가시는 분들은 적어. 티오가 적단 말이야. 그래서 금융 지식으로 가는 분들이 있고, 돈 버는 법. 야, 빨리 노동자가 돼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바빠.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엄청 많아. 수박 빼빼빼빼 이렇게. 그치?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느냐? 안 됩니다. 안 돼요. 될 수가 없어. 금융 지식이 있어야 돼. 금융 지식. 금융 지식이 없으면은 절대로 안 돼. 너무 중요한 거야. 어, 아마 전국에서 제 이렇게 좋은 스승을 만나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저밖에 없어요. 어. 근데 이 부모님과 제가 어, 이런 교육을 동의하에 해준다면은 이 우리 아이들 얼마나 할까? 아니면 부모님들을 어, 어, 아니면 이거 보시는 학부모, 아, 이 보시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보시면 어마어마할까? 그러니까 이십 분 영상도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은 재테크에 제자도 꺼내지 말라. 어? 아니면은 천이백 쪽에 관한 이 책을 읽을 자신이 없으면은 이걸 해라. 제 영상을 보시고 해라. 어? 일단은 뭐 궁금한 것들은 일단은 이 지식을 보시고 빨리 할 생각하고, 어, 제가 이제 어차피 여러분들 궁금한 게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재정 상황도 다르고 건강 상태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근데 내가 모르잖아요. 어? 어? 어떻게 하면은 천만 원 벌까요? 뭐 어떻게 알아? 이런 거 다 알아야지 하는 거지. 어? 뭐 어느 사람 월급으로 천만 원 버는 사람이 있는 거고, 어느 사람은 엄마한테 돈을 받아서 천만 원 있는 것도 모르는 거고, 아니면 내가 오 개월 일하면 천만 원 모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고, 십 개월이 걸리는, 이게 다 다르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나이가 굉장히 많은데 내가 지금 나이가 육십입니다. 대부분 투자하시는 분들 우리나라 평균이 육십이 넘어요. 왜냐면은 할 게 없거든. 나, 나와 보니까. 그리고 치킨집 많이 차리는 겁니다. 치킨집. 어? 어? 뭐 재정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잖아. 어? 그래서 이 돈이 언제까지 일을 시킬 수 있는 것도 모르고, 그 이거 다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천 명 넘으면 댓글을 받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편하잖아요. 여러분도 편하고 저도 편하고. 그러니까 궁금한 것들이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어? 건강 상태도 그렇고 다 모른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고, 어, 괜히 막 댓글 달 때 천만 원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보시고 좀 자세하게 해주시면 저도 <clears throat> 성심성의껏, 공짜는 없습니다. 무료로 안 해줘요. 성심성의껏. 무료는 그냥 댓글 안 하고 욕하면 차단입니다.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어, 저도 많은 걸 느꼈다. 이번에 장례식장 가서, 어, 느낀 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장례식장에서는 그 장례 사업이 굉장히 활발하다. 장례 사업이 굉장히 활발하고, 하, 그리고 이게 사람이 죽어서 돈을 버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라는 장례식장은 구별이 잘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도-, 죽어야지 사람을 돈을 버는데, 그게 죽어야지 사람을 버는 사람이 그 연령대 젊다. 연령이 많이 젊다. 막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 너무 속상했어요. 네, 책을 더 많이 읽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투자 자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